거의 뭐 난 벤틀리 람보르기니 난 상위 2%야.
불알이라고 하죠.
고환.
<laughs> 네, 그 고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의 주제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실 것 같은 세간의 이슈죠. 남자의 성기 크기에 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이제 인터넷이나 다른 유머 사이트 보면 이제 동양인 한국인이 상당히 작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잖아요. 저는 사실 외국인 경험이 없어서 그런데 어떻게 실제로 차이가 많이 큰가요?
많이 나죠. 일단 데이터로 보면은 많이 사고, 그래서 일단은 뭐 흑형한테 만나면 빠져나갈 수가 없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백인, 흑인에 비해서 동양인은
흑형을 만나.
야동에서만 봤는데 실제로 그 정도인지 그분들은 배우시니까.
아, 뭐 일단 뭐 야동 사이트만 봐도 아우 뭐 흑형들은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보니까 나도 봐도.
네. 근데 그분들은 배우니까 좀 너무 오버스러운 크기 아닌가요?
나는 실제로 흑형 거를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 네, 그렇죠. 네, 남자시니까.
실제로는 나도 우리 병원에 흑인 환자를 아직 못 봤고, 뭐 아시아 분들의 확대는 많이 해봤는데 한번 진짜 얼마큼 진짜 팔뚝만한지 한번 보고 싶긴 해요.
예. 아, 네. 네네. 네, 그리고 저 이제 한국인 남성분들이 좀 되게 무시하는 의견이 지배적이잖아요. 제가 들었는데 한국인 남성의 평균 크기가 3.8인치라고, 센치 아니고요. 3.8인치. 이거 맞나요?
이제 발기전의 길이가 이제 7.7, 그쵸, 평균 7.7cm, 그다음에 발기 후가 이제 11.8, 그다음에 둘레가 12.1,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평균이라고요? 7.7cm.
그리고 뭐 상위 2%, 대물은 길이가 16cm, 둘레가 아니 발기 후 16cm 2%.
발기 전. 발기 후 16 이상이면 대물이다.
난 상위 2%야.
상위 2%요?
그러면 16cm 이상 돼야 되는 거야.
16이 어느 정도 되죠? 이 정도 아닙니까? 이 정도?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이 정도?
맞죠, 맞죠. 이 정도. 아, 이 정도 이상 되면,
진짜 부럽다. 나는 한 요 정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러니까 밑에 그 주머니들? 거기부터 해서 이제 16인지 아니면 시작되는 부분부터 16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제 진짜 길이는 귀두를 당겨요.
어디부터 재야 돼요? 귀두를 당긴다?
머리를 잡아서 끝까지 당겨야 돼. 이렇게.
이렇게요?
끝까지 당겨요. 머리를 잡고 당겨. 그 다음에 하복부 성기 위쪽에
그러니까 시작이 어디예요? 그 주머니? 그게 뭐라고, 이게 전문 불알이라고 하죠?
음낭 주머니, 음낭, 고환.
<laughs> 네, 그 고환. 네. 생각 안 났어요. 고환을 포함시키는 길인가요? 아니면 고환이 끝나고.
불알은 비속어고 이제 고환이라 그래야지 조금 이렇게
아.
아, 죄송.
전문적이고 그런 게 나와.
네,
불알 친구 할 때만 써도 그게 귀엽고, 근데 너무 불알불알 그러면, 어?
네, 고환은 포함 안 시키는 거죠? 고환 말고 이제 막대기가 시작되는 그 부분부터 이제 사이즈를 재는 거죠.
그렇죠. 불알은 성기 사이즈 치면 그거는 사기지.
아, 그거 아니죠? 예.
거기서 그 성기와 음낭, 복주머니에 이 거기에서 재는 게 아니고 여기 위에서 그러면은 뼈가 하나 넣으면 만져져요.
네. 예, 그러니까 여기 위에부터, 예, 오케이.
치골, 치골, 치골.
뼈가 있어요? 치골은 그거 아닙니까? 여기 아닙니까? 치골?
여기에 치골이 있어. 성기 바로 위에 만져진 딱딱한 게 있어요.
치골 있어요. 네. 아, 네네.
여성도 있어요.
아, 네네.
여성도 있어요. 그 여성도 클리토리스 위에 치골이 있어요.
아, 네네네.
거기를 자를 눌러서 거기서부터 재야 돼. 이렇게 당겨가지고
아, 정확한 측정법이,
치골을 자를 눌러서 거기서부터 이제 재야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사실은 발기가 안 됐어도 당기면은 그게 발기시 길이거든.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16cm 이상이면 대물, 상위 2%.
2%, 상위 2%. 거의 뭐 난 벤틀리 람보르기니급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평균은 7.7cm 정도.
그렇죠. 발기 전.
발기 전.
발기 전 7.7cm.
네.
이 정도만 돼도 진짜.
7.7이 작은 건 아니지 않나요? 한 이 정도 되지 않나요? 7.7이? 한 이 정도?
그죠?
그렇죠? 이 정도 되죠?
그러니까 아, 부럽지.
예. 아, 잠깐만, 이렇게 보면 되게 작네.
7.7만 해도 진짜.
그럼 둘레는 어떻게 측정을 하나요? 줄자 같은 걸 감아서 하는 게 둘레 측정인가?
가면서 줄자로 해야죠.
아, 허리 사이즈 측정하듯이?
줄자로 하든지 줄자가 없다 그러면 이제 종이를 잘라가지고, 종이를 자를 거 아니에요.
아, 네. 아, 해서 이렇게 자로.
이게 줄을 이렇게 자를 거 아니에요.
아, 일반적으로 똑같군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귀두, 머리가 있잖아요.
네, 감아, 예.
머리를 아래에서 재면 돼요.
머리 아래에서, 그 부분.
머리 아래에서, 머리 아래에서, 머리 아래에서. 보통은 사람들이 이 실린더가, 보통은 실린더가 몸통이 대부분은 일자인데, 또 보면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음경확대나 필러를 집어넣는 사람은 또 이렇게, 필러를, 여자 얼굴에 넣는 필러를 똑같이 거기에 집어넣어요.
여기서 재야 되는 줄 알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필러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역삼각형도 있어. 왜냐면 남자분들이 머리 쪽이나 음경 쪽도 머리 쪽으로 좀 두껍게 해달라는 요구하시는 인테리어, 확대죠.
아, 인테리어라고 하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필러를 하든 진피를 하든 진피 분말을 하든 뭐 지방을 넣든 어쨌든 확대를 했을 때는 이제 본인이 두껍게 생각하는 귀두 밑, 보통 귀두 밑에가 제일, 그래서 길이를 재서 자에다가 넣으면은 이제 몇 센치가 나오는 거죠.
보통은 거기가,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둘레를 재면 되고, 아까 길이는 아까 머리를 자꾸 뽑아가지고 치골에서부터 자로 끝까지 재면 되고.
네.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원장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각 인종별로 성기의 모양이 다를 수가 있나요? 인종마다 성기의 특징이라든지.
오,
일단 뭐 가나, 콩고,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이 이제 제일 큰 걸로 돼 있잖아요.
모양.
뭐 순위를 매기면 논문마다 다르지만 뭐 늘 빠지지 않는 게 가나랑 콩고 사람, 뭐 22cm, 뭐 23cm 늘 상위 원투펀치 top ranker가 돼 있잖아요.
크기는 네.
그런데 그렇게 다르진 않고 성기가 큰 사람들 보면 일단 혈관이 엄청 두꺼워.
아, 혈관이.
그래서 헬스 트레이너들 여기 나온 것처럼 수술을 할 때 혈관이 너무 두꺼워서 성 확대를 할 때 출혈이 좀 <laughs> 생겨.
아, 핏줄 나오는 것처럼. 네. 아, 아, 네.
출혈량이 좀 생겨. 조심해야 되고.
아, 네. 그런 것도 있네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성기가 큰 사람들은 물론 그래봤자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출혈이 좀 있어요. 조심해야 되고 혈관이 너무 너무 굵직굵직해. 그리고 신경도 두꺼워.
더 아프지 않나요, 수술하면?
마취하고 하니까 생으로 안 하잖아.
네, 모양은 좀 어떤가요? 그, 뭐, 귀두의 모양이라거나, 크기는 확실히 다르잖아요.
모양은 한국 사람만 해도 다 달라요.
아, 그건 이제 인종 느낌이 아니고,
다 달라. 진짜 뭐 모양, 귀두 모양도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버섯버섯 하잖아.
네.
버섯머리처럼 얘기하잖아요. 다 달라. 그 진짜 동그랗게 생긴 사람도 있고 뾰족 스타일도 있고, 그리고 여성 성기도 내가 많이 볼 수밖에 없는 여성 비뇨기과 이제 많은 여성분들의 성기도 다 다르고 남자분들의 성기도 다 달라요.
아, 아, 그 모양, 네, 다 다르죠? 네.
그래서 그래요. 다 달라요.
다 다르신 걸로.
다 달라요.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이제 뭐 크기를 정의할 때는 인종별로 나누면은 이제 당연히 흑인분들이 압도적으로 우위시고, 그 다음이 백인, 그 다음이 이제 동양인, 흑인 이런 순서잖아요.
보통 그렇죠.
경도라고 해야 되나? 단단함? 단단함은?
모르겠는데?
일단 그래도 흑인이 제일 단단하지 않을까요? 흑인분들이?
이게 결국에는 피가 얼만큼 압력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거든.
아, 압력의 차이인가요?
피의 압력이거든.
아, 아.
그러니까 혈관이 발기력이 떨어지는 발기부전이라는 게 피가 들어갔던 게 빳빳하게 안 나와야 되는데 새면은 이제 발기력이 떨어진다는 강직도가.
네. 아, 그런 거예요? 아, 저는 그 이제 피부의 차이나 그런 건 줄 알았어요. 딱딱함은. 네.
그러니까 피가 이제 얼만큼 차야 되냐는 얘기인데 나이가 들수록 당연히 혈관 질환이 오기 때문에 자꾸 연약해지죠.
할수록 단단. 예. 음. 네. 아, 힘들구나.
작은 사람은 일어나면서
다이나믹하게 커지.
길이는 13, 둘레는 14 할 때 웬만하면 먹힌다.